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몸수다 11번째 시간입니다. 그동안에는 학생들 강의에 필요해서 만든 영상이 대부분이었거든요. 근데 오늘부터는 종강도 했겠다. 편안하게 수다를 좀 떨어보려고 합니다. 이름하여 이빨쟁이의 몸 공부 수다인데요. 제가 이빨쟁이인 이유는 나중에 말씀드리고요. 몸 공부라고 제목을 붙였어요. 몸 공부. 온 세상의 중심이 내 몸이다 라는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내 공부라고 하는 것은 내 몸에 세상을 새겨넣는 것이고 나 자신을 만들어가는 게 몸 공부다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그런 공부를 여태까지 해왔고 앞으로도 계속 해나갈 거고 또 그런 식으로 교육을 할 거라고 저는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몸 공부 수다예요. 수다인데 아무 말 대잔치 뭐 이런 얘기를 많이 하던데 그것이 윤리적으로 옳든 그르던 논리적으로 맞든 틀리던 관계없이 일단 한번 해보는 겁니다. 그래서 그것이 이제 여러분들과 생각과 비슷하면은 나름대로 의미를 가질 수 있는 것이고 다르다 하더라도 또 거기에 어떤 의미를 가질 수 있는 것 아니냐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놀고 일하고 공부하고 하는 것이 다 몸에서 하는 거죠. 내 몸이 하는 거죠. 내 몸이 놀고 몸이 일하고 몸이 공부하는 거거든요. 사실은. 거기 몸을 떠난 나라고 하는 존재가 있나요, 과연? 몸 밖에 있나요, 나는? 내 몸이 나 아닌가요? 뭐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태까지 계속 그런 기조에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것이고요. 이제 좀 여유가 생겼으니까요. 수업과 관련된 게 아니라 이제 일반적인 얘기를 하니까 이제 편하게 얘기를 해봅시다. 제가 이제 60이 넘은 이제가 좀 됐는데 있을 거예요. 늙으니까 뭐 한다고 유튜브 젊은이들 놀이터에 와서 노느냐 이런 얘기를 하는데 <laughs> 실제로 유튜브 가보니까 노인들은 그렇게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 뭐 안 계신 건 아니지만 좀 덜어 계시지만 주로 젊은이들이 와서 이제 일하고 놀고 뭐 그런 장소인 것 같아요. 왜 그럼 하느냐? 연유를 좀 말씀드려 볼게요. 제가 이쪽 분야 의료인문학을 공부하고 가르치기 시작한 게 40부터니까 한 20여 년 됐는데요. 그리고 이제 학교에서 학생들을 이제 교육을 한단 말이죠. 그랬을 때 지금 이제 나이를 먹으니까 좀 철이 들어서 내가 그동안 해왔던 것이 참 잘못됐구나 하는 반성을 최근에 하게 됩니다. 그게 뭔가 하면 이제 제가 주로 가르치는 게 역사, 윤리, 철학 이런 거거든요. 특히 이제 윤리 같은 경우에 뭐 옳고 그름을 따지는 학문 아닙니까? 근데 이제 그 옳고 그름을 따지는 데 있어서 그 절대적인 기준이 있는 게 아니란 말이죠. 그리고 학생들이 처한 입장 또는 나의 입장 또는 우리 사회의 일반적인 상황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판단해야 되는 문제인데 학생들한테 막 야단을 치는, 말하자면 꼰대짓을 하는 나를 발견하게 됐던 것이죠. 그랬을 때 학생들이 변하느냐? 전혀 아니거든요. 교육 효과 면에 있어서도 그는 좋지 않은 방법이었다는 것을 이제 나중에 이제 나이 들고서 깨닫게 됩니다. 그럴 즈음에 이제 알게 된 게 소위 이제 flipped learning, 거꾸로 교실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거꾸로 교실이라는 것은 뭐냐면 교수가 일방적으로 강의를 하는 것이 아니라 학생들이 스스로 자기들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방식인데 지금 교육학계에서는 굉장히 핫 이슈더라고요. 그걸 알게 되고 특히 이제 우리 EBS 방송에서도 그런 다큐를 몇 번 해줬는데 그걸 보고도 굉장히 감명을 받았어요.
전혀 공부에 관심을 가지지 않던 아이가 갑자기 굉장히 확 성적도 오르고 뭐 의욕이 넘치는 그런 아이로 바뀌는 과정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걸 보면서 이제 아, 내 수업도 저렇게 바꿨으면 어떻겠는가 하는 생각을 하게 된 거예요. 강의실에서 강의를 하는 것이 아니라 강의 내용, 수업 내용을 미리 짧게 만들어서 동영상을 만들어서 학생들한테 배포를 하고요. 학생들은 그 수업에 참여하기 전에 그 동영상을 보고 옵니다. 보고 와서는 수업 시간에는 자기들끼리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거예요. 문제를 찾아서 문제를 해결해 나가고, 교사는 거기서 또 도움을 주는 보조자 역할에 머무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했을 때 자기주도적 학습이 되거든요. 자기주도 학습이 되기 때문에 학생들이 동기부여가 확실하게 되고, 동기부여가 된다는 것은 뭐냐면 자기 문제가 돼요. 공부라고 하는 것이 옛날에는 그냥 저 멀리 있는 것들을 내가 듣는 거였거든요. 그냥 그야말로 듣는 거였는데 지나가는 경우가 대부분이었잖아요. 근데 이건 자기가 자기 스스로 자기 문제를 갖고 자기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과정에 참여하니까 뭐 좋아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성적, 뭐 우리는 성적에 매달려 성적만 좋아지는 게 아니라 사람이 살아가는, 사람이 행복해지는 거죠. 자기가 자기 문제를 해결해 나가면서 그게 공부죠. 놀면서 공부하는 거죠. 그런 그 과정에서 뭐냐면 노는 것과 공부하는 것의 벽이 무너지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놀면서 공부하는 방식이 바로 거꾸로 교실이었던 것이죠. Flipped learning이었던 것이죠. 저는 이제 그래서 그때 한 3년 됐어요. 그래서 이게 이제 내가 여태까지 잘못 해왔던 교육을 바꾸는 거다. 그래서 공부를 좀 하고 이렇게 책도 찾아보고 뭐 사례도 찾아보고 해보니까 굉장히 대단한 방법이더라고요. 그래서 통계를 보니까 그걸 한번 해본 사람은 다시 원래 방법 돌아갈 수가 없다는 거예요. 제가 그랬고요. 저 다시 옛날 강의실 가라면 못 갑니다, 지금. 요즘에 솔직히 외부 강연 같은 것도 사실은 별로 재미가 없어요, 이제는. <laughs> 혼자 떠드는 거니까요. 독백이 돼서는 곤란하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거꾸로 교실에 이제 입문을 하기 시작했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동영상을 만들어야 될 것 아니에요. 근데 제가 뭐 아는 게 있어야죠. 이제 뭐 이렇게 저렇게 알아보니까 PPT 띄워놓고 거기 그 화면 녹화하는 방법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배워서 했어요. 그걸 배워서 이제 강의 전에 PPT, 강의에서 썼던 PPT에다가 막 이렇게 써가면서 이렇게 강의를 해서 그걸 동영상 만들어서 배포를 했었거든요. 그러니까 굉장히 그 허접했죠. 허접했고, 뭐 지금도 보면 좀 오글오글해지는데, 뭐 편집이라는 것도 없고 그냥 뭐 처음에 떠든 거 그대로 그냥 학생들에게 주었던 그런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보니까 반응이 좀 있긴 한데, 그렇게 강의를 하고 그걸 이제 미리 미리 봤거든요, 과제를. 그래서 첫 번째 이거를 내용을 요약해라. 두 번째 여기서 질문을 하나씩 만들어서 제시해달라. 이게 두 가지가 숙제거든요. 그러면 저는 사전에 그걸 읽고 이제 수업에 들어가는 거죠. 수업에 들어가면 그리고 학생들은 그 자기들이 제시한 문제들을 스스로 해결하도록 그룹별로 하도록 하고, 저는 이제 뭐 이런저런 질문이 있으면 뭐 대답해주는 이런 형식으로 했었거든요. 그러니까 재미는 있는데 동영상이 너무 허접했어요. 그래서 욕심이 좀 생기더라고요. 아, 요거를 좀 더 재밌게. 유튜브 보니까 좀 재밌는 동영상이 많아서.
이걸 그냥 PPT만 띄울 게 아니라 좀 재밌게 만들어 볼 수 없겠는가 해서 그 공부를 했어요. 동영상 공부를 이제 얼마 전부터, 얼마 안 됩니다. 얼마 전부터 공부를 시작해서 하다 보니까 뭐 카메라도 사게 되고 뭐 편집 프로그램도 배우게 되고 뭐 이렇게 돼서 지금 웹캠으로 좀 찍고 있거든요. 이제 원래 컴퓨터에 붙어 있는 카메라로 찍으면 될 줄 알았는데 찍어보니까 그 화질이 영 아니더라고요. 저도 제 눈에도 이제 화질이 아닌 게 보이기 시작했어요. <laughs> 그래서 이제 웹캠을 갖고 이제 지금 찍고 있고요. 이렇게 해보니까 뭐 어떤 필요에 의해서 시작을 했지만 이게 해보니까 재미가 있더라고요. 또 재미가 있을 뿐만 아니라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유튜브라는 플랫폼이 가지는 어떤 의미, 그리고 이제 그 젊은이들의 문화를 좀 이해하게 되는 것도 있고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제 그 동영상을 퀄리티 조금 높인 거죠. 높여서 학생들이 줬더니 <laughs> 좋아하더라고요. 반응이 좋더라고요. 앞으로도 계속 좀 그렇게 할 생각입니다. 그래서 약간 제가 왜 이제 유튜브를 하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렸고요. 다음에는 공부와 놀이 또는 일과 놀이. 우리 어렸을 때 초등학교 때 국어 시험에 맨날 나왔던 얘기예요. 비슷한 말 반대말 맨날 외워서 썼거든요. 그때 일과 놀이가 반대말이었단 말이죠. 왜 그래야 되죠? 일과 놀이가 왜 반대말이어야 되는지 그런 세대의 교육을 받아왔기 때문에 잘 알지만 요즘 젊은 세대한테 이런 얘기하면 잘 안 먹힐 것 같아요. 근데 또 재밌는 게 뭐냐면 지금 젊은 세대 교육하는 게 또 기성세대거든요. 이제 저와 같은 경험을 가진 사람, 그러니까 일과 놀이가 반대말이었던 그런 세대를 살아온 사람이 교육을 하고 있기 때문에 학생들도 뭐 거기에 이제 그 영향을 안 받을 수가 없는 거죠. 굉장히 깊이 영향을 받았어요. 예를 들면 대표적인 그런 거예요. 어떤 학생들은 질문을 하면은요, 학생들 스스로 질문을 만들고 내가 질문을 하기도 하고 그러면은 정답을 원해요. 정답을. 꼭 정답을 원하는 그런 그 습관이 있어요. 그러니까 맨날 뭐 사지선다 우지선다 해서 그 정답을 맞췄던 경험 때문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자기 스스로 생각할 줄 모르는 그 학생들이 만들어 온 것 같고요, 우리가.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아까 이제 질문을 받는다 그러는데, 질문을 받아보면 뭐 잘하는 학생도 많습니다만 질문을 구체적으로 할 줄 몰라요. 그러니까 자기 삶 속에서 질문거리를 찾아내지 못해요. 그냥 추상적인 얘기만 해요. 추상적인 개념만 얘기해요. 자기 삶 속에서 질문 찾는 게 아니라 앎 속에서 질문을 거리를 만들고 그 앎으로서 해결을 끝내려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앎과 삶을 교류시키는 거예요. 자꾸. 구체적인 질문을 할 줄 모른다는 것은 앎과 삶을 교류시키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교육이 이제 바뀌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항상 거기 이제 그런 질문 나오면 구체적으로 해주세요 하는데도 불구하고 훈련이 안 됐기 때문에 계속 그런 질문이 나와요. 많이 줄긴 했어요. 학기 초보다 많이 줄긴 했지만 여전히 그런 질문 학생이 많습니다. 의학에서는 기초의학과 임상의학 구분하는 방식이 바로 앎과 삶을 구분하는 거거든요. 메커니즘 보는 거 우리 몸을. 기초적인 해부학, 생리학, 뭐 약리학, 무슨 뭐 병리학 이렇게 해서 우리 몸 메커니즘을 봐서 그 메커니즘을 이제 가르치고 임상의학은 그 메커니즘을 바로 적용하는 거라고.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건 이제 실제로 그러나요, 어디? 그게 맥히나요? 임상이라고 하는 것이 기초 해부학 생리학에서 배운 그대로 작동하나요? 우리 몸이라는 게? 전혀 그렇지 않거든요. 통계적으로 그런 유의성은 있을지 모르지만 메커니즘이 바로 우리 삶은 아닌 거란 말이죠. 제가 이 채널을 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일하는 것과 노는 것을 같이 한번 해보자. 또는 공부하는 것과 노는 것을 같이 한번 해보자 하는 취지인 것이고, 앞으로 여기서 어떻게 놀면서 공부할지 계속 고민해 나갈 겁니다. 그래서 놀면서 공부하는 그런 방식에 대해서 무슨 자기개발적인 방향을 제시해 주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삶을 살아가는 방식에 대한 솔직한 이야기들을 좀 해나가자는 겁니다. 어떤 구체적인 처방을 줄 수가 없습니다. 처방 드릴 수가 없지만 같이 고민할 수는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고민을 함께하는, 함께 고민하고 함께 수다 떠는 그런 채널을 만들어 갈 생각입니다. 제가 아까 이빨쟁이라고 그러는데 왜 이빨쟁이냐? 제가 치과대학을 나왔어요. 치과의사 노릇을 한참 했거든요. 근데 이제 재미가 없어서 이제 방향을 전환해서 이쪽 이제 인문학 쪽으로 온 건데요. 제가 나이 40에 이제 유학을 갔어요. 이빨 뽑다가, 그러니까 치과의사, <laughs> 이빨이 이제 치과의사를 했다는 거 포함하니까요. 돈은 좀 벌었는데 삶이 너무 재미가 없어서 이렇게는 평생 못 살겠다 싶어서 이제 방향을 한번 바꿔볼까 하고 이제 공부를 하러 갔습니다. 철학 공부를 했는데요. 철학도 정통 철학이 아니고요. 의학과 관련된 철학, 의철학이라고 하는 그런 교육을 제공하는 서비스가 학교가 마침 있길래 이제 거기 갔죠. 그래서 공부를 해도 너무 재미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왜냐면 과거에는 암과 삶이 분리됐던 것을 이제 같이 붙이는 작업이었던 것이군요. 철학이라고 하는 것이 암만 고전담론인 것처럼 얘기하지만 사실 그렇지 않습니다. 저의 경우에는 철학이라고 하는 것이 내 삶을 설명하는 것이었고, 내 삶의 의미를 부여하는 것이었고, 내 삶에 재미를 주는 거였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재미가 있으니까 열심히 공부했을 것 아닙니까? 그래서 나름대로 성과를 얻었고, 다시 돌아와서 이제 돌아왔지만 그때 제가 돌아온 게 2000년도였어요. 그러니까 그때는 그때만 하더라도 이런 전공을 갖고 무슨 뭘 일을 할 수 있는 그런 분위기가 아니었던 거거든요. 다시 이제 이빨 뽑는 일을 계속 하다가 하면서 대학에 있었으니까 그 다음에 이제 의과대학에 이제 강좌를 만들어서 파트타임으로 이제 의료인문학 강의를 했던 것이죠. 그러다가 이제 약 한 4년 하다가 학교랑 담판을 지어서 이제 이런 교실을 만들어서 새로 이제 이쪽 전업을 하게 된 게 한 15년쯤 됐습니다. 열심히 이빨 뽑다가 지금은 이제 여기저기 다니면서 이빨 깐다고 <laughs> 그래서 이빨쟁입니다. 아무튼 그래서 저는 그 임상 현장에 있다가 지금 현재는 이제 교육 현장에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학생들 만나는 일도 환자 만나는 일만큼 그보다 훨씬 더 중요하다. 그래서 다시 현장에 돌아온 거고요. 지금 앞으로 제가 이제 만드는 채널은 계속 유튜브 속에서 놀고 일하고 공부하는, 말하자면 수다터로 삼고자 합니다. 이 채널을. 그래서 물론 이제 지금은 저 혼자 떠듭니다만 앞으로 이제 많은 분들이 이제 오시게 되면 같이 수다 떠는 그런 장소를 만들고 싶어요. 유식한 말 한 마디 더 하면요. 우리 인간은 원래 무슨 호모 사피엔스 그러잖아요. 생각하는, 사유하는 인간 그러잖아요. 제가 이제 여기서 하고 싶은 말 호모 루덴스입니다. 노는 인간이에요. 인간은 노는 것이, 놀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 아주 가장 인간적인 거라고 하는 거죠.
또 한 가지는 호모 fictus, 이야기하는 존재입니다. 우리는 이야기를 합니다. 수다를 떠는 존재예요. 그래서 우리는 노는 존재고 수다 떠는 존재다. 우리는 그 우리 존재 바탕에서 이 채널을 통해서 재밌게 놀고 재밌게 일하고 재밌게 공부하는, 그리고 재밌게 수다를 떠는 그런 장으로 만들어 갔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